하와이 모라카이 섬에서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들을 섬기다가 가신 성직자 한 분이 계셔요. 이분은 그곳에서 십육 년간 한센병 환자들을 돌보면서 한결같이 하나님께 단 한 가지의 기도만 드렸다고 해요. 하나님, 제가 이들을 섬기고 돌본다고 하면서 정작 이들의 고통과 사정을 몸으로 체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좀 더 이들을 잘 섬길 수 있게 이들의 고통과 사정을 제 몸으로, 마음으로 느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였어요. 어느 날 아침 예배를 참석하기 위해서 예배당으로 급히 나가다가 그만 난로 위에 있는 뜨거운 물주전자를요, 자기 발에 쏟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뜨거운 물이 전혀 뜨겁지가 않게 느껴졌어요. 그는 천천히 그 주전자를 들어서 그 안에 펄펄 끓고 있는 물을 확인한 뒤요, 자기 발등에 그 물을 부어보았어요. 그런데 여전히 뜨겁지가 않았어요. 그분은 모라카이 섬에서 사역을 시작한 지 십이 년 만에 그만 한센병에 감염이 되고 만 거예요. 그때 그분이 그 즉시 할렐루야를 외쳤어요. 그리고는 그 길로 예배당으로 달려가서 좋은 아침입니다. 나의 한센병 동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침 인사를 했다고 해요. 혹자는요, 그분이 일부러 한센병에 걸렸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무튼 그분은 그 한센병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어요. 아무런 목적도 없고 기대도 없던 사람한테요, 한센병이 찾아오면요, 그건 아마 청청병력과도 같은 고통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분에게는요, 목표가 있었어요. 자신이 멀쩡한 상태에서 한센병 환자들을 돌보는 것이 한센병 환자들이 자신에게 거리감을 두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또 자기 자신도 한센병 환자들의 고충이나 아픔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한센병을 허락해서라도 그들과의 이 거리감을 없애주기를 원했고 또 그들의 아픔과 고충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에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한센병은요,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 되었던 거예요. 그의 목적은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다음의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육체에 한센병이 찾아왔을 때 그래서 기뻐한 거예요. 물론 힘들고 고통스럽겠죠. 그에게 있어서도요, 한센병은 하나의 고난이요, 또 시험이었음이 분명하지만요, 그러한 질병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다른 이웃을 좀 더 깊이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방법과 도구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그의 한센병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기에 자기에게 찾아온 한센병을요, 오히려 기쁨으로 여길 수 있었고요. 이와 같이 어, 성도들 행복도요, 나의 삶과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잘 맞추어졌을 때 그 성직자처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물질뿐만 아니라 명예, 인기, 재능, 가족, 지식 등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과의 거리가 절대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오늘날 거대하고 웅장한 교회일수록에요, 그 안에는 탐심, 탐심 자체가 우상숭배라 그랬거든요. 탐심이 아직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다 비워내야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시는데, 거짓과 유성과 게을과 아주 야망과 악독과 탐욕으로 그냥 가득해가지고 그 안에 선, 선이라는 건 사랑이거든요. 선을 채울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사는 행복지수 일 위인 곳이 어디냐면 바로 바누아트라는 아주 작은 섬이에요. 그 바누아트는요, 세계 빈민국 중에 바로 하나예요. 가장 가난한 곳에서 어떻게 행복지수가 가장 높게 나올 수 있는가? 세계 유수의 방송국 기자들이요, 그것이 궁금해서 취재를 해본 결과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요, 보니까 욕심이 없더라는 거예요. 꿈도 없고 야망도 없어 보이는, 얼핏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삶이고, 그 바보 같은 삶이 그야말로 어디 있겠느냐 하겠지만은요, 그게 바로 성도들의 삶인, 바로 자기 부인의 삶인 거예요.
가진 것이 없으면 없는 대로, 또 많이 가지면 많이 가진 그대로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 만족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바누아투에 있는 사람들은요, 아주 정말 가진 것이 없는데 배가 고프면 그냥 그대로 바다에 들어가서 물고기를 잡아서 배를 채웠고, 또 갯벌을 파서 어, 게를 잡아서 구워 먹고, 또 나무 열매를 나무 열매로 배를 채우기도 하고, 그렇게 또 먹다가 남는 것들은 이웃과 나누어 먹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요, 그러한 가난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바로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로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한국 교회 현상은 어떠한가? 너무나 비대해져 가지고 그걸 유지하느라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으로 밀려난 지 아주 오래되었어요. 제가 어, 계시록 세 권을 쓰면서요, 그 계시록 십팔 장 그 삼 절에 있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 말씀을 통해서요, 오늘날 대형교회들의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계시는구나, 이거를 뚜렷하게 보면서 어, 진짜 마음이 바빠졌어요. 빨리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 마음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 성경과 이름이라는 책을 출간했는데, 일 부는 믿음이 무엇인가, 거기에 이제 비중을 두고 썼고요. 이 부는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름이란 무엇인가. 이 이름 자체가 하나님이 이루신 말씀이거든요. 이름 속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담겨져 있는 그거를 거기다 비중을 두고 이 부는 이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썼으니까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요, 어, 성경과 이름의 책을 한번 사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어, 믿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고 있어요.